자, 이번 주 볼게요. 음, 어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안 했는데 방송을 좀 쉬었는데 깨지고 이게, 이게 밑으로 빼면은 끝날 때 이렇게 올리는 경향이 있어요. 원래 붙이고 오면 종가 저가인데 올려놨죠. 그러면 이백사십이 평 보면은 얘가 여기서 돌렸을 때 여기서 가야 하거든요. 이렇게 깼다는 얘기는 여기 깼죠. 모양이 조금 안 좋아요. 지금 이제 여기를 여기를 못 올라타면은 이십이 평 못 올라타면은 계속 빠지는 추세란 말이에요. 음, 올라간 거에 또 육일팔 조정 받겠죠. 일봉 보면은 육십이 퍼센트 계속 지금 버티는데 후행이 들어야죠. 그러면은 만약에 육십이 평 깨면 백이십 평인데 이 정도 되는데 이제 이번 주에 백이십 평 찍는 거 봐야죠. 얘도 내려오면은 이게 첫 파동이라 C 나오고 한번 들고 빠지, 빠지더라. 들죠. 육일팔이 올라가지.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백이십을 찍어야 우리가 육십을 찍어요. 오백이. 근데 지금 오백칠십삼? 뭐 칠십삼 점 육오조 이번에 마디가 여기를 못 지키면 여기 열린단 말이에요. 그 오백, 오백사십팔 대가 열린단 말이에요. 오백사십팔, 오백이죠? 이 저점을 깨야죠. 봐야지. 오늘은 야간에 칠십육까지 올라갔죠. 음, 이거에 대한 A 빠진 거에 대한 삼십팔이나 육일팔이 또 올라가야죠. 올라가면은 지금 어차피 개번 뜰 거 아니에요. 야간에 사백, 오백칠십육, 오백칠십일에 끝났는데 여기가 오백칠십사, 오백팔십일.
여기 매물대까지는 올라온다고 봐야죠. 그래서 육일팔을 이제 못 지키면 이걸, 이걸 갖고 계산해야죠. 여기를 지키면 여기 뚫어가는데 여기를 못 지키면 이제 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 봐야죠. 팔십일이네. 팔십일. 육일팔. 그리고 근데 양압이 높아요. 지금도. 어, 양압이 너무 높아. 음, 야, 육십이가 이백만 원. 야, 이, 사백이죠. 이번 사 주짜리인데. 양압이 높으면은 왔다가 이제 이 주까지 풀이 빼고 이 주 남았을 때 움직일 거라고 얘네들이. 그때까지 기다려야죠. 어, 풋옵션 한번 보면은 풋옵션이 구십칠, 저거, 어, 삼십, 육십, 백이십. 풋옵션이 싹 돌려, 돌리네요. 돌려놨네. 그러면은 하여튼 빼롱 밑으로 좀 빠질 확률이 있어요. 돌려놨어 차트를. 그런 잠깐만, 그런 삼십, 육십. 차트가 죽어있죠. 그러면은 위보다는 밑으로 처음으로 좀 돌려놨네요. 풋옵션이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점은 좀 나온 것 같네요. 이제 미국장이 미쳐갖고 또 올라가면 이제, 이제 우리나라 지금은 뭐 우리나라 자체 문제가 아니고 이제 나스닥, 나스닥, 나스닥 따라서 이제 빠지냐 안 빠지냐 좌, 좌우돼요. 이제 여기서 지금 이건 뚫기 이제 힘들죠. 갭 뜨지 않는 한. 환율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환율, 환율은 천사백칠십 원 뚫, 테크 하니까 원래, 원래 살짝 밀릴 자리지. 칠십 원짜리가 이게 좀 구두 대비하고 좀 밀렸죠. 정부에서 별로 이제 의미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여기를 골고 뚫어버리면 이제 골치 아프죠. 미국장이 그러면은 미국장이 이제 조정 받으면은 음, 오, 지금 여기가 대대가 돼야죠. 이십이 평이 꺾여야지. 그럼 이제 여기까지 오백까지도 열어놔야 하는데 봐야죠 뭐 그거는. 그 대신 여기서 여기서 프리 때문에 밀어도 시세가 안 나와요. 하여튼 이 주 동안 프리를 빼, 이 주 남을 때까지 프리를 빼줘야 돼. 근데 기다려서 배팅을 해야죠.